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9월 10일 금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주님 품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찾고 찾으며 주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갈급합니다. 주님의 성령으로 덮어주시고 하루를 말씀으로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같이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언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유의 복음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는 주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참 진리, 주님의 생명이 곧 자유를 얻게 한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오늘 자유와 함께 종의 멍에가 대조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지금 벗어나서 얽어매려고 하는 율법의 종을, 율법의 멍에를 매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율법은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의 역할을 합니다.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율법 자체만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율법을 항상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시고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사실은 죽어주시는 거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 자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라. 그렇게 권면하면서 할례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할례를 받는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아무 유익이 없다. 그리스도와 연관이 없다는 말이죠. 그리고 할례를 받는 자들은 율법 전체를 지켜야 될 의무를 가진 자가 될 것이다. 또 하나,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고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진다는 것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무효가 된다는 것이고, 은혜에서 떨어진다는 말은 은혜에서 벗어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율법, 곧 할례를 통해서 구원을 이룰 수 없을 것이며, 할례를 통해서 구원받고자 한다면 다시 자기 의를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롭게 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기가 거룩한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러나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율법을 모든 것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죠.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 그 소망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주신 십자가의 은혜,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고 속량하시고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따라 그 의의 소망을 기다리는 자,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예. 그러니까 믿음으로만 이제는 우리가 성취될 수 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이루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만 이제는 구원에 이를 수 있다. 그리스도와 관계 속에서, 연합된 관계 속에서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칭의 거룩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신을 의지하는 의, 자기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이미 죄로 말미암아 범죄한 우리들이 이미 우리가 의가 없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가 덧입을 때, 죄 없으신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일 때, 그리고 주님을 사랑으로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의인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십자가의 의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의인이 된다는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4장 6절에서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된 관계 속에서만 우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받고 영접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그렇게 의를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될 수 없습니다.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의 의이며 그리고 신앙생활의 우리의 여정도 예수님의 의를 덧입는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된 관계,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깨끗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루도 경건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말로 갈수록 긴장 풀리지 않고 오히려 주위를 바라보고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다. 영원히 죽었던 심판받아야 마땅한 저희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량해 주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것이며 우리 신앙생활의 경건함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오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 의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내 행위를 자만하지 않게 하시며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제보다 오늘 주님 더 가깝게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 친밀하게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죄 많은 세상 속에서 우리의 심령이 늘 성령으로 깨끗게 해주시옵소서. 정결케 해주시옵소서. 주말이 될수록 하나님이 인간적으로 긴장을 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따라가 주일의 예배를 사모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한 주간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 주말도 주여 주님 안에서 우리가 휴식하고 안식할 수 있는 그리고 주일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출입을 지켜주시옵소서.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 생활 속에 참으로 피곤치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쉼이 있는 주말 보내시고 주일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